이제는 조금씩 욕심을 부리겠는데요. <laughs> 오우.
오, 퍼올린 타구 멀리 갑니다. 좌중간 쪽인데요. 담장, 담장, 담장 넘어갑니다.
아, 갔어요. 이야.
오, 최정의 솔로 홈런. 1대0으로 드림올스타가 앞서 나갑니다. 2구 왼쪽 하나 더 갑니다.
아, 갔어요.
바로 걸리네요.
최정 연타석 홈런.
와.
최정 홈런 2개째. 메릴 켈리가 올라왔습니다. 3.69의 평균 자책점, 벌써 11승을 18경기에서 거두고 있습니다. 플라이였었는데요. 초구 유격수 김재호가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
이렇게 스피드가 편차가 한 20km 가까이 나면 <laughs> 타이밍 잡기 더 힘들어요.
<laughs> 그렇군요.
달리고 있어요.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예. 바운드 큽니다. 유격수 김재호 빠르게 1루에서 김선빈을 처리하고 있습니다. 스윙 삼진. 자, 이번 이닝도 나눔올스타는 한 명도 출루하지 못했습니다. 3자 범퇴로 켈리가 6타자를 연속 처리해주고 있습니다. 우수 타자와 우수 투수 그리고 미스터 올스타까지 3명의 선수가 수상을 하겠습니다. 우수 투수상입니다. 어휴, 다 맞추시네요. <laughs> 메릴 켈리 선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진짜 올스타를 발표할 시간입니다.
와.
수상자에게는 3루 더그아웃 쪽에 보이시죠?
부상이죠, 예.
미스터 올스타는 드림올스타 최정!
네, 최정 선수네요.
역시 뭐. 네.
자, 이제는 뭐 최정 선수가 올스타전에서 MVP도 수상을 하고 또 한국 시리즈에서 MVP도 했고
그러게요. 네.
다 해보네요.
<laughs> 홈런 왕도 했고, 그렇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